반갑습니다. 뭐 영상 안 봐도 되죠? 이거 제 소개 영상인데요. 그냥 내가 할게요. 네. 마치고 또 전남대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뒤에서 계속 쭉 듣고 있었어요. 쭉 듣고 있었는데, 더 이상 하면 저분께서 한 40분 정도 하실 것 같아서, <laughs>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귀엽게 생겼죠? <laughs> 네, 저 말고요. 저분이요, 저분. 네, 저분 말씀드린 거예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제동 반갑습니다. 박수, 이 정도 박수 받고 사회 잘 없는데. 김제동이 어깨동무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 무료 강연 콘서트 해서, 무료입니다, 무료. 돈 안 받고 왔어요. 네, 전국 40대학 중에서 어제 두 군데 하고 오늘 이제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가지고요. 얼굴이 좀 부었죠. 차 안에서 뭘 먹고 잤더니, <laughs> 근데 얼굴이 부어나 뭐나 뭐 거기서 거기에요. 화장품도 유지태 씨가 선전하는 화장품 바르고 있는데 <laughs> 14일 만에 뭐 남자 피부가 변한다고. <laughs> 그래서 바른 지 14일째 되는 날 유재석 씨가 저한테 그랬어요. 야, 너 피부가. 그래서 제가 예? 그랬더니 뭘 좀 발라야겠다. 그랬는데 <laughs> 확실한 변화의 맛을 봤습니다. <laughs> 정말 더러운 일 아닙니까? 자, <laughs> 오늘 이렇게 톡 콘서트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강연입니다. 강연. 그래서 한 1시간 반 정도 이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건데요. 1시간 반 정도 할 건데, 한 1시간 정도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드리고, 나머지 30분 정도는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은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어떤 분야에 대한 질문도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연애. <laughs> 연애 또는 <laughs> 왜 힘들어요? 힘듭니까? 네, 연애 문제 힘들어요? 아, 그래요? 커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커플. 커플. 커플 뜻 몰라요? C-O-U-P-L-E. 신체 구조가 다르지만 자주 같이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커플이라고 합니다. 커플 손 들어보세요. 커플 손 내려요. 네. 나가요. 그 솔로들 힘든데 뭐하러 커플들 딴 데 가서 놀면 되잖아요. 커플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네. 손 들어보세요. 여기 커플이에요? 그래요? <laughs> 여자분이 아주 큰 결심하셨습니다. <laughs> 자, 웃자고 한 농담 아니에요. 서로. <laughs> 근데 남자분이 아주 듬직하셔가지고. 자, 그래서, 봅시다. 영화 2의 <laughs> 수업은 마치고 꼭 출석 체크하세요. 교수님 어디 계십니까? 혹시 교수님 계십니까? 영화 2 교수님. 아, 그러세요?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또 수업까지 빼주시고. 교수님 편하자고 빼신 건 아니시죠? <laughs> 네. 요구사항이 많아서. 알겠습니다. 1시간 반 안에 제가 짧고 치열하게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저번에 여기 한번 왔었죠? 그죠? 기억납니까 혹시? 그때 왔었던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손 내리시고 다행이네요. 얼마 안 되네요. 그때 했던 거하고 똑같이 해도 되겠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는 사람이 사람에게 이렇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그리고 지금 뭐 보니까 뭐 적으시려고 이렇게 노트나 필기도구를 꺼내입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적으세요. 제 강의는 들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을 것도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1시간 반 동안 그냥 이렇게 웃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진 찍으시는 분 계시는데요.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저 뭐 저작권 이런 거 없어요. 네, 아무거나 찍으시고 아무거나 확대하고 뭐 어디에서도 출력하셔도 좋고, 네, 어디에 걸어놔도 괜찮습니다. 확대해서 집 앞에 걸어놓으시면 도둑이 들지 않습니다. <laughs> 냉장고에 걸어놓으시면 다이어트 효과가 있고요. 네, 집안 안방에 이렇게 걸어놓고 다트 놀이 하셔도 재밌어요. 눈에 꽂으면 20만 점입니다. 잘 안 꽂혀요, 눈에는. <laughs> 무슨 얘기인가 했죠? 네, 이렇게 가끔 유머들은 한 1초 있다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다트 놀이 살다 보면 우리 다트 하죠? 다트 놀이 해본 적 있습니까? 네. 다트 10번 던져서 10번 다 만점 맞는 방법 혹시 아십니까? 10번 던져서 10번 다 무조건 만점 맞는 방법. 가까이서 던지면 되죠. 그렇죠. 훌륭한 분입니다. 네, 또. 그렇죠. 저겁니다. 던지고 과녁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럼 무조건 만점이에요. 던져놓고 거기다 과녁 그리면 돼요. 그죠? 이게 뭐냐면 발상의 전환입니다. 틀을 바꾸는 것이죠. 네, 남이 그려놓은 과녁, 그러니까 남이 10점이라고 해놓은 과녁에 무조건 자신의 화살, 자신이 던지는 것들을 맞춰놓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각자 개성대로 자기 의견을 가지고 살아도 인생 별로 손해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스스로 틀에 맞춰놓고 살지 말고 좀 풀어놓고 살자, 이런 것이죠. 네, 그럼 좀 풀어놓고 산다는 건 어떤 거냐? 약간 좀 또라이 소리 듣고 살아도 인생 사는데 큰 지장은 없다.
그런 겁니다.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주위의 또라이들을 잘 한번 살펴보세요. <laughs> 자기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laughs> 늘 행복해요. <laughs> 다만 주위 사람이 좀 힘들 뿐입니다. 네, 노홍철 씨 보세요. 행복하잖아요. <laughs> 제가 산에 데리고 간 연예인 중에 유일하게 다시는 같이 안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연예인. 도저히 시끄러워서 더 이상 못 데리고 다니겠어요. 온 동네 다람쥐를 다 쫓고. <laughs> 그래서 오늘 강의 주제는요, 사람이 사람에게 이렇게 정해놨는데, 사람에게라는 강의 제목은 제가 한 5년 전부터 이제 그냥 정해놓은 겁니다. 5년 전부터 정해놓은 건데, 이제 강연 요청이 거기 들고 다니세요. 괜찮아요. 네, 그 생방송도 아닌데 뭐. 네. 사람이 무릎 대꾸를 해야죠. <laughs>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네, 자. 그래서 사람이 사람에게 이렇게 정해두었는데요. 하도 이제 강연 요청이나 이럴 때 많을 때마다 강연 제목 정하는 게 조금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매번 강연 제목을 정하지 않고 똑같은 걸로 할까 그랬더니 그냥 사람이 사람에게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무 곳에서나 강연 요청이 들어와도 그것만 하면 문제가 없어요. 어디에서 들어와도, 뭐 법무부에서 들어와도 사람이 사람에게, 뭐 학교에서 들어와도 사람이 사람에게, 심지어 애견협회에서 행사가 들어왔을 때도 사람이 사람에게. <laughs> 뭐 어차피 개도 사람이 키우는 거니까요. 그죠? 네, 그 애견협회 행사 이런 데 가면 재밌어요. 근데 여러분, 개는 진짜 사람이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누가 주인인 것 같아요? 네? 사람이 주인인 것 같아요? 네, 산책할 때 자세히 한번 보세요. 누가 앞에 가는지. <laughs> 개가 앞에 가요. 개가. 어떤 주인도 똥오줌을 치우진 않습니다. 개의 똥오줌을 사람이 치우잖아요. 그럼 개가 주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무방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죠. 사람은 언제 웃을까? 언제 웃는가? 행복할 때 사람은 웃죠. 그죠? 네, 그래서 언제 웃는가? 사람은 언제 웃습니까? 언제 웃을까요? 네? 웃길 때. 웃길 때 웃죠. 그럼요. 웃길 때. 또 우리나라 사람들 희한하죠. 이렇게 막 웃고 떠들다가도 <laughs> 뭐 질문하면 전부 다 <laughs> 다 이렇습니다. 웃길 때 웃죠. 또 언제 웃습니까? 배부를 때 웃죠. 배부를 때. 네. 네? 김제동이 앞에 있을 때.
누구의 손 들어보세요. 정말 큰 인물 될 거예요. <laughs> 유재석이 앞에 있으면 더 좋을 건데. 그렇죠. <laughs> 그렇죠. 유재석 씨가 앞에 있으면 더 좋겠죠. 그러나 세상에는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유재석 씨는 너무 훌륭하고 좋은 분이시지만 바빠요. 방송이 많습니다. <laughs> 못 와요, 여기. 네. 네? 한가하냐고요? 한가하니까 매주 월화 대학을 이렇게 돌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수요일 날 녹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렇죠. 뭐 웃기는 사람이 앞에 있을 때, 예, 그럴 때 웃습니다. 또 언제 있을까요? 남자친구랑 있을 때. 그래요? <laughs> 와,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보니까 남자친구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남친구 없죠, 지금? 그러니까요. 보세요. 네. 불쌍해서 하는 얘기예요. 네. 딱 보면 알잖아요. 남자친구 있는 사람들은 남자친구랑 있을 때 행복하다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 네. 있어 보세요. 실제로 행복한가. 네. 있어 보면 다 별거 없어요. 네. 지금 몇 살이에요? 실례지만 22살? 19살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물 좀 주세요. 너무 당황해서 그래요. 물 좀 주세요. 네, 물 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니요, 멀어서 그랬어요. 얼핏 봐서 그랬습니다. 네네. 손으로 얼굴 가리지 마세요. 어차피 다 못 가려요. <laughs> 아니, 우리 사람은 뭐 어차피 다 못 가리니까. 19살, 지금 학생이에요? 고등학생? 아, 대학생이요? 네. 남친구 사귀어본 적은 있습니까? 있어요. 네. 놀라운 일입니다. 어쨌든, 그래요. 남자친구하고 있을 때. 그럴 때 사람들은 웃죠? 네. 그럴 때 웃습니다. 또 언제 웃습니까? 힐링캠프 볼 때. 누굽니까? 지금 남학생들이 훨씬 좀 많죠? 그죠? 아무래도 비율로 보니까 남학생들이 좀 더 많죠? 네, 그래서 보니까 웃을 때도 이렇게 좀 더 굵은 목소리들이 들려가지고. 네. 힐링캠프 볼 때. 네, 힐링캠프 재밌어요. 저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힐링캠프 볼 때. 또 언제 웃습니까? 선물 받을 때. 그렇죠. 선물 받을 때 웃죠. 이렇게 보면, 사람이 언제 웃느냐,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이제, 언제 행복한가를 사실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웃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 특성이 있어요.
특성이 있죠. 그러니까 어떨 때 웃깁니까, 여러분들은? 어떨 때? 어떨 때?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의외성, 또 얼굴이요? 얼굴이요. 그걸 왜 하필 제가 왔을 때 얼굴, 그렇죠? 얼굴. 또 재치 있을 때, 또 언제 웃습니까? 신기할 때. 신기한 얼굴일 때 웃는다 이런 말이죠. 사람은 언제 웃느냐 하면 물론 신기한 얼굴을 <laughs> 봤을 때 웃죠. 얼굴 중요합니다. 제 얼굴은 어렸을 때는 저는 얼굴에 관해서 조금 컴플렉스가 많았습니다. 17, 16, 사춘기 때 이럴 때는 그때는 컴플렉스가 많았어요. 그래서 소개팅 같은 것도 하면 왜 웃어요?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laughs> 갑자기? 의자춤을 추라는 얘기입니까? 네. 아이고 참네. 네, 얼굴 어렸을 때는 저도 얼굴에 컴플렉스 좀 있었어요. 지금은 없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때는 소개팅하고 이럴 때도 주선만 했어요. 주선만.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오늘 강의 주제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맨날. 주선만 하고 매번 이렇게 오면, 주선만 하고 매번 이렇게 오면, 서로 둘이 이렇게 잘 되는 것만 보고 제가 마음에 드는 여학생이 있어도 서로 추천해주고 그냥 그걸로만 하고 끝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는 얼굴 때문에 힘든 일도 많이 당했고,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학교 첫날 나가서 문을 열었는데 애들이 앉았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고등학교 1학년 등교 첫날 학교 교실 문을 열었는데 애들이 앉았다고요. 후다닥 앉았다. 모르는 사람 있으면 옆에 물어봐요, 빨리. 괜히 알고 웃는 척 하지 말고. 네. 꼭 이렇게 알고 웃는 척하고 밖에 나갈 때 물어요, 이렇게. 야, 그 재밌는데 그 고등학교 1학년 때 얘기 뭐야? 이렇게 묻는 사람들 꼭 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제 얼굴은 현재로서는 사회자로서는 가장 축복받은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저는 아무나 보고도 못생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별로 기분 안 나빠합니다. 근데 제가 이병헌이나 장동건처럼 생겼다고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그렇게 생긴 사람이 누구 보고 못생겼다 그러면 기분 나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요. 그러나 제가 못생겼다 그러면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잖아요. 웃어요. <laughs> 속으로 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유, 내가 너무 봐준다 이렇게. 그러니까 세상에는 다 일장일단이 있어요. 그럼요. 각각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웃음은 아까도 여기 계신 분이 한 말씀하셨겠지만 예측 가능할 때 잘 웃기지 않습니다. 예측이 불가능할 때 웃기죠. 예측이 불가능할 때. 그러니까 어떤 단점을 완벽히 장점으로 승화시키거나 또는 분명히 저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말을 한다거나 또는 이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런 상황이 생긴다거나 그런 예측 불가능할 때 웃음은 생겨납니다. 그래서 웃음은 혁명이라는 단어와 맞닿아 있습니다. 사회의 기존 질서, 불합리한 기존 질서를 바로잡는 것, 그것이 웃음과 맞닿아 있습니다. 절대로 꽃이 돋아나지 않을 것 같은 겨울의 동토에서 꽃이 돋아나는 것처럼 그때 웃음은 혁명과 맞닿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사람은 예측 가능한 일에는 절대로 웃지 않습니다. 혁명적인 일에만 웃어요. 자기가 자기 몸을 간질러서는 절대로 웃길 수 없습니다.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를 아무리 속이려고 해봐도 설거지하면서 속여야지, 속여봐야지, 속여봐야지, 이렇게 하면서 <laughs> 절대로 웃기지 않아요. 웃길 수 없습니다. 왜? 내가 이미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예측 불가능한 일에만 웃습니다. 예측 가능하지 않은 일. 예를 들면 저기 어떤 어린아이가 걸어 올라오다가 3살, 4살짜리 어린아이가 걸어 올라오다가 넘어지면 절대로 웃지 않습니다. 왜? 아이는 늘 넘어지는 게 일이고 넘어지면 다치니까. 그러나 저기를 높은 사람들, 도지사님이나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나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이 걸어 올라오다가 턱 넘어지면 웃깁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사람은 웃으면 안 될 때, 웃음을 참아야 될 때 웃기는 것이 진짜 웃깁니다. 그런 사람이 이렇게 턱 걸렸는데 안 걸린 척하고 계속 걸어갈 때, 그럴 때 우리는 더 웃기죠. 분명히 우리가 봤는데, 네, 그럴 때 웃깁니다. 그런 것이 예측 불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웃으면 안 될 때 웃기는 거, 그것만큼 웃음을 찾기가 힘든 경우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장례식장 이런 데서 절대로 웃으면 안 되는데 상주인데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흰색 발가락 양말을 신고 이렇게 술이 취해서 들어왔을 때 미치죠. 그리고 그 사람이 걸을 때마다 발자국, 자국이 계속 찍힐 때 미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향 대신에 국화꽃에 계속 불을 붙이고 있을 때, 국화꽃 줄기에 계속 불을 붙일 때, 결국 붙여서 성공했을 때, 그래서 그걸 이렇게 꽂았을 때 미치죠. 그 다음에 절을 한 번만 하고 일어서서 나갈 때 절 두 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기 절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에, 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갈 때. 그럴 때 사람은 웃깁니다. 그런 예측 불가능성 속에서 사람들은 웃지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웃긴다는 것은 사실 예측이 불가능한 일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잡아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웃을 때 행복하다는 것은 웃는 일을 많이 만들어내면 사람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드라마 같은 것도 자세히 한번 보시고 어떻게든 어려운 현실 속에서 긍정적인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 말고, 저는 사회자니까 현실이 어렵더라도 우스운 일들을 적어도 하루에 두 번씩 정도는 한번 찾아내보는 능력을 길러보자. 그건 세상을 조금 다른 눈으로 보는 것과 다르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드라마도 그냥 보시지 마시고 웃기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쓱 관찰.